아, 우레탄 공사 이 년 전에 했다면서요?
우레탄 방수공사는 한 이 년 됐지.
그러면은 제가 이제 궁금한 게 뭐냐면 이 년 전부터 문제가 지금처럼 똑같아야 되는데 그럼 우레탄과 함께 다르게 또 막혀 있다는 거죠.
아니, 없었어, 전혀. 모르겠어요, 그거는.
보자. 들어가서 어, 물이 차 있네.
안 내려갔지.
물이 저 바닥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이 바닥 밑에 부분에 있어요, 그냥.
그게 서서히 빠져가지고 한 사람 샤워할 양만 되는 거야.
예.
그게 고여있죠. 이제, 이제 프레스니까. 그게 이제 천천히 나 내려가는 거야.
아, 이렇구나. 얼마 전부터 이랬다고 하면은 그 사이 동안 잘 썼다는 얘기잖아요.
그래, 잘 썼지.
예. 이쪽도 봅시다. 와, 가득하네. 꽉 차 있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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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부터가 그거예요. 요거. 예, 예. 이거 보세요. 쭉 꽉 막혀 있네.
아,
그리고
응.
돌이야 뭐야 저거.
그래, 뭐 바로 앞에 막히면.
바로 이 앞이가 아니라 거기서부터 시작인 거예요. 거기가 마지막. 처음은 어딘지 몰라요.
너무 궁금한 거야. 도대체 뭐가 들어갔는지.
아, 지금 보여주는데 뭐.
아니 전에도 보셨다면서요.
아니, 그, 아니, 봤는데, 봤어도 그냥.
딴 업체 와갖고. 예. 조심스럽게 해야겠네. 또 노즐 걸릴 수도 있으니까 일단 살짝 한번 맛 좀 보겠습니다. <coughs> 아, 이거 꽉 막혀 있어갖고 안 뚫리네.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또 배관이 쭉 가는 게 아니에요. 가다 꺾여요.
꺾였어?
꺾이는데 지금 배관이 이거는 움직인 거예요. 얘가 얘가 위에서 흘러 들어오면서 이렇게 굳을 수가 없어요. 얘가 움직인 거라고 이게. 그러니까 그 사이에 어떤 작업을 하셨고 이 년 전에 안 막혔다면서요.
아니야. 응.
얘가 이렇게 움직인 거란 말이에요 이게. 야, 뱀 나온다. 뱀. 뱀.
뱀.
아줌마한테 보여줘야 돼. 아, 일부러 넣었다는 얘기 아니야, 이거?
아니, 일부러 넣진 않죠.
쌍놈 새끼 아니야.
일부러 넣은 게 아니라 작업을 제대로 안 한 거죠. 제대로 막고 해야 되는데 그걸로 흘-, 안 흘러 들어가게. 저런, 저런 게 저보다 더, 더 두껍게, 저, 저 정도면 배관에 깔려 있으니까 그냥 쓰셔도 돼요. 저거 얇잖아요. 근데 그 안에가 문제지. 아, 이거 봐. 야. 아, 한 두 시간이 지났나? 아, 씨. 호스 걸리고 뚫리진 않고 이게 꺾이, 꺾이고 꺾인데 가득 있어가지고 힘듭니다. 아, 씨. 단단하게 질기. 아우, 질겨, 씨. 이게 이렇게 얇으면은 그나마 난데 배관이 작은 데서부터 이렇게 있어가지고 꺾인데 이게 뭉탱이로 돼 있단 말이죠. 뭉탱이로. 그래서 호스가 지금 걸려서 안 나옵니다. 야씨, 그래서 빼봐야지. 아, 우레탄은 다 나온 것 같은데, 아, 이 정도 뚫었으면 뚫려야 되는데. 씨, 우레탄으로 막힌 게 아닌가? 다 뚫렸잖아. 다 뚫렸어요. 지금까지 한 게 뻘짓거리 한 거잖아. 몇 시간 동안. 아, 저 열심히 하죠? 잘 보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열받아갖고 이 새끼 제, 제, 제게 안 나오잖아, 제게.
이거 오기로 네가 얘를
어, 오기보다는 실력이라고. 어? 근성. 오기가 아니라 근성. 이 정도로 막혀?
오기로
아니야, 다른 문제가 있을 거야. 근데 뭐 물만 내려가면 뭐. 어찌 보면 이게 물 잘 내려가잖아요. 근데 그거는 봐야지 알겠지만 물이 잘 내려가면은 제 호스가 꺼, 껴가지고 그거 빼내려고 저거를 제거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땡 잡으신 거라고요. 예. 아, 날씨가 뜨거워서 더워서 씨, 배터리도 폭발하려고 그러네. 아, 뜨거 씨. 자, 이게 보니까 지금까지 뻘짓거리였고 메인은 메인 작업해야 될 때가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나가는데 여기 또 티가 있습니다. 그쪽에서 하, 물이 나가는 걸 확인했고요. 그쪽을 뚫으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물은 내려간 것 같거든요. 아, 물 버려서 어느 정도 내려가면은 여기는 딱 그 정도까지 작업을 해드리겠습니다. 나중에 필요하시면 뭐 추가적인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물 내려갈 정도로만, 그러니까 물 내려가기만 하면 된다고 했죠. 그것 때문에 또 막힐 수는 있겠지만 여기서 저 잘못하면 아예 딱 막혀갖고 물 내려가는 것도 안 내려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멈추는 겁니다. 이 정도 양이에요? 아니다. 좀만 더. 됐어요. 많이 찼어요. 여기다 넘치겠다. 자, 버립니다.
음.
마음에 드세요? 이 정도면?
됐죠. 이렇게 되면 이게 물 꽉 찼다고. 전에는.
뭐 이렇게 버릴 게 아니라 물만 요것만 틀어놔도 차 올라왔는데요.
그러니까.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저거 다 제거해야 되는데.
사장님 끈기가 있으시네.
네?
끈기가 있으셔.
저는 이런 거 되게 찜찜해가지고.
아니, 끈기가 있으셔. 아니, 그 사람 와가지고 저기 띠, 띠 그러더니 거기다 일 미터 깊이 파 있다 파면 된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봤더니 배관 하나 나오길래 그건 줄 알았더니 딱 그라인더를 찢어가지고 물을 부으니까 물 한 방울 안 나오는 거야.
하여튼 나중에 또 문제, 문제 생기면은 또 연락 주시고, 다른 문제라도 하수구는 제가 진심입니다. 진심 하수구. 이름을 진심 하수구로 바꿀까? 우레탄을 제거하면은 좋은데 협의가 안 되는 상황에서 비용이 너무 많이 나온다고 하시네요. 뭐 우레탄 제거하는 게 쉬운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비용이 좀 나옵니다. 그래도 저거는 제거해드렸네. 오케이. 자, 우레탄을 제거하러 왔습니다. 저기 저번에 왔던 데인데 어, 비용 문제 때문에 우레탄을 제거 말고 뭐라 그래야 돼, 그냥 물만 내려가게끔, 뭐 구조상 일 층에서 넘쳐가지고 다른 집에는 영향이 없기 때문에 그냥 물만 내려가게끔 해달라고 하셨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배관에 이렇게 있죠. 어, 몇 업체가 갖고 못 뚫고 갔다는데 이런 건 제거를 해야 돼요. 뭐 뚫어만 준다 뭐 한다, 아휴, 앞으로는 그런 거 안 합니다. 저번에 뚫어만 드렸는데 제거를 해야지 몇 번이를 해야 돼. 자, 이렇게 뚫어 드렸는데 또 우레탄이 이렇게.
우레탄 장난 아니죠? 저 티 안쪽으로는 더 많습니다. 아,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돼야 될 텐데. 오씨. 와, 또 걸렸어. 아. 음이씨. 어우씨. 위험하다. 아우, 더워 죽겠다. 열심히 지금 뽑아내고 있는데 또 우레탄에 이렇게 걸려버렸습니다. 아, 역시 우레탄이 쉬운 게 아니에요. 쫙 나오면 좋은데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또 노즐이 걸려갖고 안 나옵니다. 아, 미쳐버리겠네. 호스가 나오려나? 우레탄을 지금 일부를 꺼냈는데 여기에 저 배관 작은 데서, 저 작은 배관 안에서 얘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물이 잘 원활하게 안 내려갔던 겁니다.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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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가지고, 야, 티에서 여기도 다 걸려버리니 호스도 계속 걸리면서 작업하기 힘들었는데, 자, 이 티에서 왼쪽으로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레탄이 이만큼 제거가 됐는데 아직 안에 있네요, 우레탄이. 와, 길어 길어 길어. 어, 다 나왔다. 제발. 으. 우와, 으야, 야, 우, 우, 아, 제발.
아, 다 나왔습니다. 저 안쪽에 있는 것까지. 오케이. 자, 우레탄이 칠십오 밀리미터 배관 T, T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쉽지가 않았네요. 이것도 빼내고. 후. 배관 하나 없는 게 확인됐기 때문에 오늘 마무리 잘 됐습니다. 다 뽑아냈어요.
아이고야.
이게
유튜브 같네.
여기서
아.
어디서 막힌지 모르고 여기 땅도 팠잖아요. 여기서 엘보, 그다음 T, T 또 쭉 다 있는데 엘보에서도 걸리지, T에서 나오면 걸리지, 호스 걸리지. 와,
이거 어떻게 뺀 거예요? 이거 스프링을 긁은 거예요, 다?
고압이랑 다, 다 해야지 뭐 하나로 되는 게 아니야. 이거는 하수구 중에서도 제일 어려운 우레탄 작업이죠. 이게 우레탄 제거 작업.
끝난 거예요, 그러시면?
아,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정리하고 좀 쉬었다 가세요.